안녕하세요. 어제 4월 1일 날 우리가 보통 이제 만우절 얘기 많이 하죠. 근데 요즘에는 이제 그런 말이 쏙 들어갔는데, 이제 그런 말이 자꾸 떠오르네. <laughs> 그래서 어떤 어머님이 <clears throat> 전화하셔가지고, 아유, 우리 애는 어떻게 누굴 닮아서 진득하게 책상에 좀 앉아있지 못하고, 에? 이렇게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는지 정말 속 터진다고 그래서. 아니, 그게 왜 속 터집니까? 정상적으로 잘 걸어다니고 배고프면 밥 먹고 졸리면 자고 뭐 그러면 잘 자라는 거 아닙니까? 했더니, 아니 그게 아니죠. 남들처럼 공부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니고 보면은 너무 답답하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머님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죠. 야, 너 공부 좀 해라. 어? 뭐 하려고 하면 너는 좀 관심, 그런 거 관심 끊고 좀 공부 좀 해야 돼. 자꾸 이렇게 공부 공부 얘기만 하는데 그거는 전혀 역효과밖에 없어요. 아니, 공부하란다고 해서 하면은 밥 먹을 때마다 아니면 잠잘 때마다 아무 때나 볼 때마다 공부하라고 그러죠. 그런데 지금 그게 전혀 애들한테 그게 귀에 들어오질 않아요. 그러지 말고 차라리 너 좀 놀면서 하면 좋지 않겠냐? 공부를 자꾸 하면 너무 너 힘들어 하니까 차라리 이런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야, 게임도 가끔 하고 기분 전환하면서 해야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오히려 더 효과적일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 이 아들내미가 지금 중학교 2학년인데 도대체 왜 좀 방에 들어가서 의자에 앉아서 진득하게 책 좀 보면 좋을 텐데 크게 그냥 10분, 20분 되면 그냥 수시로 왔다 갔다 하고 뭐라고 하면 화장실 간다, 또 물어보면 또 물 먹는다 하고 냉장고 못 열고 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지금 왔다 갔다 한다 그래서 내가, 아, 그거는 한참 혈기가 왕성할 때니까 좀 그럴 수도 있다. 그렇지만 한번 제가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오늘은 어떤 의미에서 한번 풀어보냐면, 그럼 우리가 과연 그렇게 진득하게 앉아있지 못하고 그렇게 움직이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우리가 역마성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그럴 가능성이 높아. 그리고 봄 기운하고 여름 기운이 강하면은 가을과 겨울 기운이 강한 것보다는 훨씬 더 활동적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앉아있는 게 좀 지겨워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리고 이제 덧붙여서 얘기하면은 중학교 2학년 정도면은 이제 사춘기 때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이게 차분하게 이 책상에서 책을 볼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는 거야. 자꾸 마음이 들떠 있으니까. 이제 그럴 수도 있다는 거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 이제 기본적으로 역마 기운이 있을 때 하고 또 한 가지는 이 사주의 이 도화라고 그래서 이성적인 매력을 나타내는 게 있어요. 자, 오, 묘, 유, 요 네 글자가 기본적으로 요런 글자가 있으면 상대편한테 이성적인 매력을 느끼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아드님은 어찌 보면 연예인, 어떤 연예인급이야. <laughs> 그렇게 도화도 있고, 그 다음에 화가 발달돼 있고, 수도 발달돼 있고, 머리가 너무 좋은 거야, 사실 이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쓸데없는 걱정 하지 마세요. 그리고 가능하면은 공부하라는 얘기는 하지 마세요. 그렇게 얘기 안 해도 오히려 안 하면, 공부하라는 얘기 안 하면은요, 공부 더 잘할 수 있어. 지가 알아서 해. 그러니까 이제 너무 이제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이제 어머니 부탁했던 건 내가 한번 이제 풀어드리는 건데, 역마성이 있는 거, 그걸 내가 한번 체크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전체를 봤을 때, 과연 아드님은 앞으로 어떻게 성장해서 어떤 결과를 이루면서 살 것인가, 그런 것도 한번 제가 한번 이렇게 언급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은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런 경우도 상당히 오래간만인데, 대부분이 이런 거는 이렇게 무료 신청을 잘 안 해주시는데, 어제 만우절 날 <laughs> 그 말씀하신 거 내가 한번 보면은 지금 15, 중학교 2학년이니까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런 거를 뭐 심각하게 사주를 한번 풀어봐 주세요. 우리 아들내미는 왜 이럴까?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은 거의 없거든. 근데 이건 이제 오늘 신청해 주셨으니까 한번 제가 이제 한번 보자고요. 자, 경인년 정해월 임오일 경술시에 태어났어요. 그럼 이 사주의 특징은 지금 여기 정화를 하나 빼고는 나머지는 다 어떻게 돼요? 이게 양의 기운이 강하죠. 그러니까 남자들한테, 남자가 양인데 남자들한테 양의 기운이 강하면은 굉장히 활발하고 그 다음에 행동적인 거를 이렇게 많이 할 수가 있어요. 차분하게 앉아서 책 보는 거는 특히 이제 여자들이 그런 걸 대부분 잘하죠. 그래서 요즘에는 어떤 시험을 보든 어디에 가든지 간에 위에 있는 탑에서 노는 사람들은 다 여성분들이에요. 여자들이라고. 그 왜냐하면 그게 장점이죠. 차분하게 앉아서, 뭔가를 이렇게 오랫동안 견딜 수 있는 지구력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잘한다는 건 뭐의 싸움이에요? 앉아있는 싸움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수시로 일어나고 이렇게 되면 이 정신이 이 혼란스럽고 이게 이 분위기가 이게 안정이 안 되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데, 그런 거보다는 그래서 여학생들이 공부를 잘한다는 거예요, 요즘에는. 그럼 이제 그걸 떠나서 여기는 지금 이렇게 양의 기운이, 남학생인데 양의 기운이 많지요. 그래서 이제 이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역마성이 있을 때 우리 어렸을 때 보면 그런 얘기 가끔 듣거든요. 너는 그거 뭐, 그 역마가 뭔가 있다 그러든지 넌 그래서 그런지 도대체가 앉아있는 걸 꼴을 못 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죠. 그런 게 다 그런 얘기. 역마가 있으면, 역마라는 건 이제 계절을 시작할 때 기운을 우리가 역마라고 그래. 봄을 시작할 때 인이라고 하죠. 인. 여름을 시작할 때 사, 가을을 시작할 때 신, 겨울을 시작할 때 해. 요렇게. 요 자체가 역마야. 그 뭔가 새로운 계절이 왔을 때 내가 분주하게 움직이죠. 농경사회를 기본적으로 보면 공부하는 학생도 많죠. 이제 신학기 시작됐으니까 내가 준비할 것도 많고 그 다음에 공부할 것도 많으니까 부지런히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이렇게 잘 움직인다. 이게 긍정적인 의미죠. 인사, 신해, 여기 우리 역마라고 그래. 요거 여기서 보면 여기 인하고 지금 해가 있죠. 봄을 시작하는 기운, 겨울을 시작하는 기운이 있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도화라고 그래. 도화라는 건 중간의 기운이에요. 인, 여기 이제 묘가 있죠. 묘, 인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자, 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1년 12달을 표시한 거죠. 그러면 계절로 봤을 때 요거 봄을 시작하는 기운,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시작할 때 기운을 우리가 역마라고 그래. 요때는 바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많이 움직인다는 의미에서 봤을 때 이걸 역마성이라는데, 자, 여기에 보면, 자, 인하고 해가 있죠. 더 중요한 역마는 어떤 의미의 역마냐면, 이 물은 끊임없이 흘러가죠. 특히 이 임수하고 해수는, 이거는 여기 이 역마보다 더 강하다는 거예요. 역마성이. 그러니까 여기 임수가 있잖아요. 여기 임수가, 여기 임수. 그 다음에 해수가 있고. 요거는 좀 겹치는 거죠. 겨울을 시작하는, 이게 해가 지금 역마도 있지만 이 물 자체가, 이 강한 물이 끊임없이 흘러가죠. 물은. 그래서 이게 역마성이 강하다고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주로 봐서는, 이것만 봐서는, 아, 이 친구는 진득하게 앉아서 책을 볼 수 있는 그런 <laughs> 상황은 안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거를 어머님이 아시면은 오히려 더 이쪽으로 자꾸 얘기를 해주라는 거야. 더. 그러니까 역마성, 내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걸 달란트라고 생각하시고 앉아서 책을 봐야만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활발하게 운동적이고 그 다음에 행동이 이렇게 왕성한 친구들한테는 오히려, 야, 너 오늘 친구 만나러 안 나가냐? 좀 놀다 와 친구들하고, 차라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이렇게 되면.
아, 엄마는 공부하라는 얘기는 않고 왜 놀라라 하면 그래? 그러면 야, 너는 이렇게 네가 그렇게 타고났으니까 많이 움직이는 게 좋은 거야. 오히려 이렇게 얘기해주면 긍정적으로 오히려 이렇게 하면, 그러면 엄마 그럼 난 조금 놀다 와서 공부할게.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뀐다는 거야. 그런데 볼 때마다 공부하라고 그러면 그게 머릿속에 들어오겠어요? 안 들어오지? 귀에 들어와서 한쪽 귀로 나가요. 한쪽 귀로 들어와서 한쪽 귀로 나간다고 공부하라는. 그리고 오히려 공부하라는 이야기 안 하면요, 이상하다고 생각을 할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그 역마성이 강한 게 기본적인 우리가 역마라는 건 인, 사, 신, 해, 요게 역마. 그 다음에 요 가운데 끼어 있는 건 뭐냐면 우리가 내가 활발하게 움직여서 어느 계절에, 인월에 지금, 자, 봄에 활발하게 움직여서 이렇게 이제 씨앗을 뿌리고, 논에는 자, 이 벼를 심어 있는 과정. 그 상태가 뭐냐면 요 도화라고 그래. 어떤 결과가 나온 거죠. 여기 그러니까 묘하고 오하고 유하고 자가 있어. 이건 도화로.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오화가, 이게 도화가 있죠. 도화가. 요렇게 되면 아주 꽃으로, 나무로 치면 꽃이 피어 있는 모습이야. 이게 도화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성적인 매력, 이성적인 매력을 불러온다는 거야. 사람이 도화가 있으면. 그래서 요즘에 연예인들 보면 이 도화가 다 있다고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더 상대편한테 매력적인 걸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내 스스로가 상대편한테 나를 드러내놓고 싶어 하는 거야. 드러내고 싶은 거. 그러니까 그런 기질이 있어야지 연예인 할 수 있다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이게 도화성도 있죠. 역마성이 발달되어 있죠. 그 다음에 양의 기운이 강하죠. 8글자가 양에서 여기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글자가 지금 다 양으로 되어 있잖아. 여기다 이제 남자죠. 그러니까 양적인 기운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활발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고 차분하게 앉아서 뭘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라는 거야. 1차적으로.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그러면 그럼 이런 사주를 가지고 태어난 우리 이 친구는 앞으로 어떻게 살 건지, 과연 이렇게 공부 안 하고 계속 들러닥거리고 왔다 갔다 하고 정신없이 앉아있질 못하는 사람들은 그럼 공부를 앞으로 못할 것 같으니까 도저히 불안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차라리 이런 친구들이 어느 시간이 되면, 어때가 되면은요, 알아서 공부를 다 해요. 왜냐면 기본적인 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머리가 좋다든지 기억력이 좋다 이런 거, 총명하다는 건 뭐냐면 물과 불이 같이 있어야 돼요. 물과 불이.
자, 우리가 이제 수가 있고 화가 있는데, 대체 우리가 여기 이거는 이제 수극화라고 그래서, 자, 물은 불을 끈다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물이 불한테 자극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머리에 사주에 수와 화가 같이 있는 사람들이요, 어떤 깨워준다는 의미야. 자극을 준다, 깨워준다. 그러니까 내 머리가 좋고 총명하고 기억력이 좋다. 그러니까 이 친구는 지금 자, 임수가 하나, 이 강한 물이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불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 말고도 인, 오, 술 이렇게 만나면 굉장히 강한 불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 물기운과 불기운이 막상막하인 어떤 이 기운을 가지고 이렇게 딱 부딪힐 수 있다는 거야. 부딪히는 걸 깨진다고 보지만 말고 어떤 자극을 준다, 깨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오히려 더 좋다는 거야. 이런 경우는 훨씬 더 자극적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훨씬 더 머리가 총명하고 기억력이 좋다는 거야. 그럼 기본적인 게 잘 되어 있죠. 공부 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오행이라는 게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목, 화, 토, 금, 수 요렇게 있으면 요게 다 자기 할 일이 필요한 게 있기 때문에 요 자체가 다 있는 게 좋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목, 화, 토, 금, 수 이렇게 다 있죠. 이렇게 다 있는 걸 우리가 오행주류라고 하기도 하고, 윈원 원장, 원원 유장이라고 이제 한다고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드렸죠. 요게 다 같이 있는 경우가 좋다는 거야. 우리 오장육부가 있는 경우인데, 이런 임수 같은 경우 신장 방광이죠. 불이 있을 때는 소장하고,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이 금이 있을 때는 폐장하고 대장, 목이 있을 땐 간하고 담낭, 토가 있을 땐 비장, 위장, 이렇게 다 자기가 맡은 역할이 다 있잖아. 근데 이게 골고루 있을 때 우리 이 건강이 제대로, 이게 순환이 되니까 좋다는 거야. 이런 경우 건강이 좋다는 거야. 근데 이게 어떤 구조로 되어 있을 때 제대로 그 역할을 할 수 있냐면 생이 연결될 때는 거예요. 생이 연결될 때, 즉 목생 화가 되죠. 화, 화생 토, 토생 금, 금생수, 요렇게 연결됐을 때 이 오행주류, 즉 오행이 있는, 다 있는 자체가 오행이 상생구조로 되어 있을 때 이 조합이 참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기본적인 게 참 잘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머님은 어떤 것, 어떤 공부, 이 친구가 이제 공부라든가 자기가 알아서 자기 길을 개척할 수 있냐면 공부하라는 얘기 안 하시면 더 잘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는. 그리고 자, 누굴 닮아서 진득하게 앉아있질 못하나 이러는데, 그거는 제가 이제 웃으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혹시 어머님 닮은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이제 웃으시던데, 대부분은 엄마 닮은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염색체에서도 XX잖아요. 남자는 XY고. 거의 대부분은 여자의 어떤 거를 그 염색체가 그대로 자식들한테 연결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차라리 어찌 보면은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 내가 여기저기 많이 참 돌아다니지, 귀한한 데도 많고 친구들도 많이 만나러 다니고 이렇다고 생각하면은 자식한테 뭐라 할 수도 없어요. 이런 경우. 내가 맨날 보면 집에 들어가면 엄마가 안 계시는데, 그럼 엄마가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자식 입장에서는, 자식은 책상에 의자에 앉아서 책을 꾸준하게 보고 있을까요? 안 되잖아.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누구를 나무라기 전에, 아, 우리가 실질적으로 자식들한테는 뭐 공부해라 뭐해라 이런 얘기 자꾸 하면은요, 나는 책 보고 있지 않고 신문을 보든 하다못해 어떤 책을 보든 뭘 하고 계시면은 공부하라는 얘기 안 해도 돼요. 그럼 알아서 자기 방에 들어가서 해. 근데 엄마는 TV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아줌마들 놀러 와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고 웃으면서 깔깔 웃고 이렇게 시끄러운데, 너는 가서 공부하라, 문 닫고 공부해야 하면 공부가 되겠냐고. 안 되잖아요. 그 다 공부하라는 얘기 하지 말고 내가 공부에 관련된 거, 혹은 내가 책을 본다든지 하다못해 뭐 신문을 본다든지 뭔가 뭘 보고 있고 조용하게 뭘 보고 계시면은, 자식들이 딸이든 아들이든 제가 지방에 들어가서 할 일 한다는 거야. 차라리 그게 훨씬 낫다는 거야. 그렇게 되면. 그리고 이게 이 사주가 다 하나가 좋은 게 뭐냐면 운이 참 좋게 와요. 여기에 지금 수가 이렇게 22세까지 대학교 들어갈 때죠. 요때까지 이 수가 들어온다는 건 이 머리가 상당히 더 좋은 기운으로 흘러간다는 거예요. 이 수라는 건 수 자체가. 그 다음에 이렇게 공부를 하죠. 공부를 해서 학교를 가요. 그럼 그 다음에 기운이 인묘진 이 목이라서, 이 목은 뭐냐면 수 입장에서 목은 이제 식신이라고 그래서 이건 나한테 건강도 주고, 그 다음에 수성별이라고 해서 이건 오래 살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는. 그리고 내가 나를 나를 상당히 진지하게 나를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야. 근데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이제 직장에 들어간다 그러면 직장에서는 모범생으로 일할 수 있는 정말 능력이 탁월한 청년으로 일할 수 있는 그 에너지가 있다는 거예요. 식신이라는 거는. 그렇게 하면 내가 그렇게 누가 봐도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그 과정이 있다면 결과물은 당연히 나타나겠죠. 바로 이때 언제부터 나타나냐? 53세부터 82세. 이 노년으로 갈 때 이때 돈이 많이 쌓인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내가 열심히 해서 돈이 쌓이고 또 말년에 가면은 무술이 온다고. 무술. 무술은 뭐냐면 이 친구한테 명예가 온다는 거예요. 관. 여기 보면 요 관이 있죠. 이 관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 사주에서는. 왜냐하면 이 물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강하면은 수로, 물이 흘러가는 수로가 안 구성이 되어 있지 않고 물이 이렇게 많아버리면 이 뚝을 막을 수 있는 이 흙이 없으면 물이 범람해 버리는 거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제대로 물을 쓸 수가 없죠. 그런데 여기 딱 막아 놓으니까 이게 어떻게 돼? 수로를 형성하면서, 이게 수로야, 수로. 수로를 형성하면서 물을 쓸 수 있게끔 나한테 이렇게 어떤 기회를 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이 관이. 그래서 이 친구는 어느 정도 본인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 관이 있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거를 자기 스스로 통제하고 억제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야. 이렇게 제대로 된 친구, 남자친구한테, 특히 아들한테 뭘 공부하라는 이야기 할 필요도 없다는 거야. 안 해도 다 알아서 해요. 이런 경우는. 그럼 어떤 얘기를 주로 하셔야 되냐? 야, 너 공부를 이렇게 너무 오래 하면 집중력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좀 쉬면서 해라. 이렇게 <laughs> 던지는 게 오히려 훨씬 더 공부를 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지금 24년, 올해가 2024년 이 갑신, 요거 이제 이 목이, 요 목이 있죠. 요게 식신 똑같아. 요 식신이 들어오면서 요건 뿌리가 되고 요건 하늘에 올라가 있죠. 이렇게 됐을 때 여기는 제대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또 일을 잘할 수 있는 여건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운에서 이렇게 좋게 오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순간적으로 봐서 이렇게 왔다, 방에서 나와가지고 뭐 냉장고 문 열고 또 화장실 가고 이렇게 뭐 계속 왔다 갔다 하더라도 그거를 그 순간만 보지 마시고요. 큰 거를 보시면 그냥 오히려 더 자연스럽게 부담 갖지 않게, 그래, 좀 이렇게 머리 아프면 목마를 때 물도 마시고 그 다음에 좀 쉬었다 해라. 쉬면서 해. 공부는 앞으로도 이렇게 살면서 계속 하는 거니까 이렇게 피곤하게 계속 앉아 있는 것도 힘들으니까 이렇게 시간 날 때 조금씩 조금씩 기분 전환하면서 해. 그렇게 해도 넌 충분히 할 수 있어. 이렇게 차라리 말 한마디 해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야. 그리고 이 사주 구조가 너무 잘 돼 있잖아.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단순한 거 가지고 이렇게 진득하게 앉아있는 것만 자꾸 생각하지 마시고, 아니 진득하게 앉아있다고 책상에 앉아있다고 다 공부하는 줄 아세요? 그렇지 않아요. 책상에 앉아서 어떻게 돼? 여자친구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딴 생각, 무슨 만화 볼 거, 게임할 거, 그런 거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것만 가지고 그 앉아있는 그 자체만 가지고 위로를 받는다, 이거는 잘못된 거라는 거야. 그래서 대부분 어머니들이 이제 핑계 삼아서 이렇게 이 차 한잔 하시면서 어떤 얘기할 때, 아휴, 우리 애는 집에만 오면은 자기 방에 들어가서 안 나와. 그래서 뭘 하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열심히 해. 근데 나중에 시험 보고 나면 어떻게 돼요? 점수가 생각보다 안 나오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방에만 앉아 있다고 공부하고 있다고 볼 수는 없다는 거야. 그리고 또 공부한다 하더라도요, 계속 앉아가지고 누가 뭘 하라고 해서 하는 거는 머릿속에 안 들어가요. 본인이 필요해서 하는 거는 머릿속에 들어가는데, 엄마가 공부하라고 해서 앉아있는 거는 그게 머릿속에 안 들어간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가능하면 이제 그런 거 안 하셔도 이 사주는 정말 아드님을 이렇게 잘 놓았습니다. 잘 태어나게 만드셨으니까 다른 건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운도 이렇게 잘 흘러요. 83세, 93세. 앞으로 이런 아주 아직 어리니까 한 120살까지 앞에 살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구조가 너무 좋게 흘러가니까 인생이 너무 이렇게 아주 순탄하게, 또 내가 꼭 필요한 시기에 이런 운이 오기 때문에, 이게 지금 식신이 내가 일할 수 있는 운이라고 그랬죠. 그 결과고, 그 다음에 자기가 또 열심히 살고, 자, 제 돈도 많이 벌어놓고, 그 다음에 내 명예를 또 이렇게 불러올 수 있는 이런 구조로 잘 짓는 경우가 쉽진 않거든. 그러니까 어머님한테는 정말 이제는 이 아들내미가 공부 뭐 하나 공부한다 이런 걸 떠나서 어떤 가능하면은 시간이 날 때 아버님하고 어머님, 그 다음에 이 아들 데리고 바람 속에 다니세요. 이렇게 자연을 많이 볼수록 지구상에 가장 뛰어난 작품이 뭐냐면 자연이에요, 자연. 그러니까 우리가 그 노장가, 우리가 보통 사람은 어떻게 돼? 흙에 의지한다고 하죠, 흙. 흙은 어떻게 돼? 하늘. 하늘은 도에, 도는 어디에 의지한다? 어디를 따른다? 자연을 따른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도사들이 어디로 가요? 산속으로 가잖아. 자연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자연이 지구상에서 가장 아주 명작을 만들어 놓은 게 이 자연의 모습이니까, 자연을 내가 많이 볼수록 내가 그만큼 더 내 스스로가 살면서 행복한 것도 느끼지만, 공부를 하지 말라 해도 자연 보는 그 자체가 공부 중에서 가장 큰 공부니까 오히려 더 맑은 공기 마시고 이 산 저 산, 이 바다 저 바다 여기저기 이렇게 다니면서 이 자연을 내가 느끼는 거, 그게 더 훨씬 더 나중에 큰 보람으로 다가오고 본인한테 큰 이 공부하는 데도 도움이 되니까 오히려 그게 훨씬 더 좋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기분 좋게 이렇게 기분 좋게 한마디 하더라도 그래 좀 이렇게 간식도 좀 먹으면서 책도 보고 조금만 힘들 것 같으면 조금 나와서 바람도 쏘이고 와서 그냥 이렇게 너무 이렇게 방 안에만 있는 것도 몸 자체가 운동상 또 너무 아직 저거 하니까 조금 운동장 한 바퀴 돌고 오더라도 일단 나갔다 와라 이렇게 해서 마음 편하게 해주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면서, 누굴 닮아서 진득하게 앉아있질 못하냐 하지 마시고, 그거는 순간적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으니까 본인이 때가 되면은 알아서 다 앉아 있을 때 앉아 있고 나갈 때 나갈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히려 훨씬 더 이 태어난, 이게 우리가 보통 이게 본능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태어난 구조를 봤을 때는 걱정할 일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기분 좋게 한번 제가 한번 사주를 이제 풀어드렸으니까 요거 혹시 보시게 되면은 아, 이제는 내가 마음 놓고 이제 우리 이 자식한테 스트레스 받는 어떤 그런 말은 이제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만 가지시면 이렇게 무료로 사주풀이 해달라고 전화해 주신 보람을 느끼실 겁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